씨씨엠 가수이고요. 이름은 장혁재인데 팀 이름은 소리엘 삼십 년차 된 네, 대학교 채플 전문 강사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원조 원조. 저는 스윗소로우라는 팀을 하고 있고요. 크리스찬 음악방송의 엠씨이기도 한 김영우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찌 보면 기독교 문화와 어떤 세상 문화, 다른 모양의 문화들의 어떤 충돌, 그 안에서 어떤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는 좋은 또 계기가 될 것 같아서.
그냥 요즘에는 보통은 다 한번 해보자, 하나님이 주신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어, 아, 갈수록 무서워지던데 평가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내도 그렇고 아이들도 보고 나서 <laughs> 뒤적거라니까 <laughs> 좀 지나면 제 마음을 아시게 될 거예요.
음, 음. 아, 그렇죠. 아, 또 이런 <laughs> 소리엘 같은 경우에는 어렸을 때 그 신앙의 감성을 지탱시켜줬던 선배님이시자 우상이기도 하니까 너무 좋죠.
<laughs> 네,
오늘의 주제, 나는 가수다.
처음부터 가수가 꿈이었다. 자, 하나, 둘, 셋.
저는 X.
오.
의외인데요.
저는 미대생이에요.
근데 그 목소리 내 감은 <laughs> 그런 목소리를 어떻게.
노래 잘하는 사람 되게 해달라는 기도는 안 했던 것 같아요. 제 노래가 하나님 듣기에 좋은 목소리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저는 꿈이 외교관이 되는 거였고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거가 좋은데 입신양명이랄까 이런 느낌으로 시작했었어요.
음, 어,
생각을 해본 적은 있다. 둘, 셋.
응?
저는 진짜 없었어요. 단 한 번도. 좋게 말하면 주제 파악을 잘했던 것 같고요. 처음부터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새벽이었던 것 같아요. 보통 자기 녹음하면 자기 안 듣잖아요.
예, 잘 이게 부끄럽죠.
예, 새벽이 되면 모든 감각들이 무뎌지거든요.
내 노래 들으면서 울거든요.
맞아요.
너무 좋지 않아? 막 이러고.
아, 잘한다.
<laughs> 괜찮네.
<laughs> 괜찮네. 이런 생각을 좀 했는데 은혜로 노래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고마웠던 것 같아요.
아. 음.
저는.
우리 팀에서 실력은 내가 제일이다. 하나, 둘, 셋.
이게 노래 실력이죠. 당연히 그 친구가 성악 전공했었고 <laughs> 저는 미대생인데.
도찐 개찐이에요. 은혜로 하고 있어요.
<laughs> 도도 되고 개도 되는군요.
예.
<laughs>
팀이기 때문에 우열을 가릴 필요가 없다는 게 사실은 저희 팀의 장점이라면 장점이, 야, 내가 너 때문에 잘 되고 있는 거야 라는 것들을 알아요.
음.
그런 겸손함이 좀 있어요.
어, 스윗소로우에서 점점 좋아지기 시작한 거예요.
예.
네.
한창 잘 나갈 때는 밖에 나가기 힘들었다.
야, 이건 이건 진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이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신당동에 있는 떡볶이집을 먹으러 갔었는데 소리엘 아니냐고 했더니 소리엘 맞다고.
예, 예.
온 교회 청년들이 거기 단체로 먹으러 온 거예요. 민폐가 되더라고요.
밖에 나가기 아무리 힘들고 뭐 그런 적이 사실 없었지만 정준하요가 한참 뜨고 나서 우리 학우들이 정준하요를 부르면서 행진을 할 때 이거 내 건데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얘들은 못 알아듣죠.
음, 정준하요, 안준하요. 야, 하시죠.
얘들은 모르니까.
거기서 이제 행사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네네.
이제 저희는 집회라고 말씀하는 카운팅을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마흔아홉 번을 집회를 한 적이 있었어요.
집회. 네. 우와.
가수들은 두세 곡 부를 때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기본이 한 시간.
네. 그렇죠.
네.
뭐 그러니까 방송 같은 게 바쁠 때는 음. 이렇게 실려 있다가 가자! 또 와가지고 아, 형님 왔습니다. 우와! 또 가가지고 하고 그런 삶들을 살았죠.
방송 강의보다 공연 집회가 좋다.
<laughs> 아유.
하나, 둘, 셋.
아, 오랜만에. 네. <laughs> 에너지 쏟는다고 얘기하잖아요. 가수들을 보게 되면 에너지를 바꾸고 가는 사람들도 의외로 많아요.
어, 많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찬양사역자 같은 경우는 찬양하면서 내가 받는 은혜가 되게 큰 것 같아요.
오신 분들이 때문에 준비하고 오세요.
네. 준비하고 오시죠. 음.
집회에는 은혜 받을 준비를, 저희 공연에는 감동받을 준비를 하고 오시니까 물만 마셔도 뭐 환호성이 나오고 뭐
<laughs> 전혀 없죠. 물 먹는데 환호성 지르는 권사님, 장로님은 안 계신다고요.
아우 계속, 계속 물 먹어달라 그러고 막 공감의 분위기가 있어서 혼자가 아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느끼죠.
음.
나는 가끔 서로의 위치를 부러워한 적이 있다. 하나, 둘, 셋.
네.
어,
연예인들이 가진 힘이 있더라고요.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어떠한 흡입력.
아,
대학교 채플에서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넌 크리스찬들. 이들을 만나고 나니까 이제 생각들이 조금 바뀌는 거예요. 유명세라는 것들이 필요할 때도 있구나.
Up and down을 많이 겪으면서 방향들을 설정해야 될 시간들이 있었는데 대중가수의 삶도 하나님의 어떤 목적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고 나니까 아, 내가 생각하는 그 기준을 하나님 안에서 잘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구나.
음, 맞아요. 예전에 한번 크로스오버에 대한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대중음악을 하다가 이제 기독교 음악으로 들어오신 분, 지금 현재는 반대 크로스오버들이 많죠.
네.
근데 예전에는 제가 보수적인 생각이 좀 있었던 건 맞았던 것 같아요. 왜 찬양 사역자가 왜 크로스오버를 해?
음.
왜 세상 음악을 하고 인기를 따라가?
음, 네네.
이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중심이 중요한 거죠.
네.
사실은 그 안에 분명한 자기 인생에 대한 목적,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으면 전 좋은 직업이라 생각해요.
네. 맞아요.
네, 멋져요, 진짜.
<laughs>
네, 우와, 도시락이네.
우와, 그렇지. 바쁜 상황에서 뭔가 때워야 되는 상황이 많아서 도시락은 필수죠.
아, 저는 도시락은, 도시락은 안 먹죠.
전 많이 먹죠.
식당 가서 먹죠. 장로님들이랑 이제 그 교회 주변에 맛있는 네, 맛집을 가죠.
아, 그렇지. 아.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너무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가수들 중에서 크리스찬 가수들이 있으니까 신선하다. 대중 가수들이 생각할 때 교회 세계는 대중음악을 하고 있다는 것을 핸디캡으로 느끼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마치 자신들이 탕자처럼 계속 하나님께로 가려고 분투하고 있지만 그런 장벽을 제가 그 중간에 이렇게 있으니까 어, 네가 하면 나도 한번 할 수 있겠다. 우리 다 완벽한 사람 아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도리어 완벽한 사람이 나오면은 더 이상한 것 같아요.
그렇죠. 방송쟁이들은 방송에 어떻게 비칠까를 항상 고민하는 사람들, 일반인의 시선들과는 너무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네. 네. 아, 그래요.
사실은 대중가수가 가지는 아픔이자 숙명은 어떤 하나의 인격체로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스윗소로우다, 스윗소로우다, 김영우다, 김영우다 그러지 아이를 둔 아빠와 뭐 이런 걸로 생각하지 않죠.
음, 아빠.
이런 물건 같은 걸로 생각하는 그런 것들에서 오는 상처들이 사실은 있어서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큰 강, 큰 벽이 완충시켜주는 역할로 제가 하고 있는 스윗사운즈가 되었으면 하고 바라기도 해요.
거기, 네. 음.
내가 생각하는 우리 팀의 최대 라이벌.
일단 뭐 라이벌이라고 하면 <laughs> 한 번 박정호, 송정미, 소리엘이 같이 공연 한 번 한 적이 있었어요. 러브 투게더라는. 근데 이제 원래 처음 제목은 빅쓰리 콘서트였었어요. 두 분은 빅 맞아요. <laughs> 근데 그거는 사실 교만한 것 같다. 남성 듀엣 뭐 달거연하다, 사랑 이야기 뭐 이런 팀들이 있는데
그렇죠. 저희가 독특한 애들인 거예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 알앤비적인 느낌, 노을, 되게 한국형 발라드, 스윗소로우 뭐냐? <laughs> 되게 달콤하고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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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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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냐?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사실은 없었던 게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음. 비결인 것 같기도 해요. 이게 나중에 와서는 은혜가 될 줄 몰랐어요.
진짜 감사한 거죠.
독보적이다.
<laughs> 근데 그것도 진짜 감사한 거죠.
아.
남들이 안 하는 걸 하는 게 사실은.
네.
그렇게 결론을 내볼 수 있어요.
네. <laughs> 처음 음반 녹음실이라는 데 가봐가지고 그때 불렀던 첫 번째 노래가 나의 가장 낮은 마음. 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아, 그래요? 그
그러니까 그 노래는 아직도 많이 부르시더라고요. 제 솔로 노래를 불러 들어갈 게 전부란 노래.
음.
내 감은 눈 안에 이미 들어와 계신 예수님.
들어와 예수님.
그게 저에게는 굉장히 소중한 노래가 됐죠. 그때 열두 곡 노래가 다 사랑을 받았던 것 같아요.
엄청났죠.
네.
모든 교회 문학의 밤 그 중에서 하나 불렀어요.
네. 그리고 나서 좀 지나고 나서 이제 새벽 이슬 같은 다음 세대가 나로부터 시작되리. 그 다음에 이제 야곱의 축복.
뭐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부터 저희는 그게 잘 된 줄도 몰라요. 회사도 저희도 잘 몰라가지고 그걸로 사람들이 떼부자가 된 줄 알지만 한 푼도 벌지 못했어요. 제가 좋아하는 노래는 첫 데이트라는 노래를 저는 제일 좋아해요. 본인 것 없이도 눈이 번쩍 라라라라 이불을 박차고 널 만나러 간다 hello.
이거 뭔가 사연이 있는 노래 같은데. <laughs> 사랑받는 노래들은요, 특징이 뭐냐면 감정이입이 되는 사람이 많을수록 사랑을 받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특히 첫 데이트 같은 경우는 얼마나 또
소리엘의 난 이 노래를 정말, 이 찬양을 정말 좋아했다.
저는 전부였던 것 같아요.
전부란 노래 가사 쓴 친구한테 카톡 저기 문자 왔었어요. 국문학과 나왔던 친구거든요. 확실히 배워야 돼요. 가사가 달라요.
결론은
<laughs> 네.
편안하게 끝까지 이렇게 갔었던 것 같아요. 내 감은 눈 안에 그냥 편안하게 편안하게 맨 마지막에 그분은 내 사랑 나의 기쁨 나의 노래 그게 서서히 올라가는 그 마지막에 드라마틱한 그 부분이 참 좋았어요.
내 자랑 나의 기쁨. 네. 음. 저는 아까 전에 난 너를.
사실은 전 국민이 첫 소절을 알거든요.
그렇죠. 다 끝이 나오죠.
아무리 생각해도 난 너를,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그 다음은 아무도 모른다.
혹시
지금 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도 아무도 모릅니다.
Let It Go랑 똑같네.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어느 지방에 있는 시골 교회 집회를 갔는데 할머니가 저한테 오더니 손을 딱 잡으시면서 걱정 어린 눈빛으로 다른 가수들은 다 자기 노래가 있는데 왜 소리엘은 남의 노래만 부르고 가? <laughs> 할머니, 남의 노래 부르는 게 아니라 제 노래를 딴 애들이 부르는 거예요. <laughs>
대중가수로 활동한다는 것 자체는 신앙의 논리와는 완전히 반대되는 길을 가야 되는.
신앙의 논리대로 하기에는 좀 어렵나요?
우리 신앙의 논리라면 그렇잖아요. 그 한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만 있다면 음.
돌아올.
결과와 상관없이.
음, 음,
대중가수라는 거는 이 결과에 신경을 쓰지 않으면 음. 너는 왜 거기 있니? 계속 저를 부르는 데는 없어지는 거고 영향력도 없어지는 거고 쓰임이 없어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겠죠?
음, 음, 음.
그 사이에서 엄청난 갈등이 있어요. 대중가수로 활동하면서 힘든 아주 큰 빛과 어두움, 가장 밝은 빛이 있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어- 그림자가 있다는.
연예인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걸그룹 시키고 싶은데 만약 그런 질문 오면 어떻게 대답하실 것 같아요?
말리세요라고 일단은 말씀드릴 것 같아요. 같이 데뷔한 사람들 중에서 지금까지 남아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을까요?
음. 아, 그러네.
어지간한 걸로는 쉽지 않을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것만도 아니고 그래도 하고 싶으면 본인이 무엇 뚫고 지나가서라도 하겠지.
맞아요.
그런 의지 정도는 있어야 하겠더라고요.
음.
뚫고 나간 사람들이 데뷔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좌절시킬 만한 벽들이 널려 있습니다. 그렇지. 가수가 되고 싶다를 할 때는 음악하는 거에 행복하기 때문에 한다라고 생각이 들지 않는 경우도 많아요. 이 결과 잘 됐대, 유명해졌대, 해외에 나가서 돌아다녔대, 그거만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 과정이 얼마나 험난한 길로 가는지, 그렇게 가서는 인생 어떤 일도 사실은 쉽지 않지 않을까?
그렇죠. 씨씨엠 가수가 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는 백 퍼센트 하라고 그러거든요.
아, 그러세요?
왜 그러냐면 찬양을 하는 사람들이 사역자라고 부를 때가 있잖아요.
음.
내가 사역자가 되고 싶다라면 완전히 개념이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시키는 건데 시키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는데 내 의지와 내 만족을 위해서 하게 될 때부터 이게 뭔가 어그러지는 거죠. 그 사람은 절대로 오래 못해요. 과거의 찬양 사역자들은 고생을 각오를 했어요. 근데 지금의 찬양 사역자가 되고 싶어하는 후배들을 보게 되면 중간에 과정을 뛰어넘어 버리고 잘 돼 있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음악적인 훈련도 필요해요. 사역자로서의 어떤 신앙적인 훈련을 쉬는 것도 이것도 아닌 거예요. 씨씨엠 한다? 대중가수 못 했으니까 실력이 떨어지니까 씨씨엠 하지? 아니거든요.
아닌 거예요. 음.
네, 더 큰 가치, 더 높은 분을 향한 우리의 목적이 있다면 이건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것이거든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으면 찬양 사역자를 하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우리 한국 교회의 미래도 그동안 너무 세상과 이분법적으로 살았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것, 세상의 것.
들어와. 응.
근데 하나님이 모든 걸 창조하셨거든요. 영우 씨의 노래 속에서 정말 행복감을 느꼈다면 어쩌면 이것이 하나님 주신 감정이거든요. 근데 저는 더 귀하게 여기는 사람이 어, 저 사람 뭔가 좀 다르다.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살아갈 수 있지? 그런 고백들이 자꾸 나오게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게 진짜죠. 결국은 삶으로 이제 보여줘야 되는 거죠.
그 힘이고 그게 무기인 것 같아요.
이분법 말씀하셨는데 브라운 아이드 소울이 폭풍 속의 주를 불렀어.
음.
근데 스윗소로우는 그런 노래가 없단 말이야. 그럼 나는 믿음이 떨어지는 거냐?
절대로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 사람의 또 분량이 있는 거고 거기에 맞춰진 하나님의 또 디자인이 있고.
맞아요. 맞습니다. 인정해주고 격려해주고.
음.
근데 사람이라서 실수할 수 있어요. 그때마다 우리가 같이 기도해주고 잘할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준다면 이쪽 가요계에서도 씨씨엠 쪽에서도 정말 신실한 하나님의 제자들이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하고 싶은 얘기들이 더 많이 남긴 했는데 <laughs> 현재 기독교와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기독교인들에 대한 문제를 여기서 찾을 수 있겠구나라는 걸 알게 됐거든요.
그럼 먼저 갈게요. 그럼 하, 하시고. 음.
제가 모르는 영역에서 많이 깨닫고 배우는 시간 되었습니다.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처음에는 가십거리 이렇게 이야기하듯이 똑같은 사람들이구나.
<laughs> 음, 편안하게. 맞아요.
이 결국 나누어 놨지만 나눌 필요가 없는 더 섞여야 되는 일이구나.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더 좋았고.
네. 혹시 방송 보시고 진지하게 하나님 찬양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연락 주시면 같이 만나서 차도 한잔하고 좋은 이야기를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줄 서겠는데.
그러게요.
저는 안 만나드릴 거예요. <laughs> 여러분이 뭔가를 따라가서 대중가수가 된다고 생각한다는 것보다 내가 뭘 할 때 가장 반짝반짝 빛이 나지?
음.
누군가가 감동할 수 있는 포인트가 무엇이지? 나만의 것, 나만의 디자인, 그것들을 발현해내는 거, 이렇게 좀 만족할 수 있는 삶들이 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그러면 음악 자체만 하는 걸로도 충분히 행복하지 않을까.
그러게요. 씨씨엠 찬양사역자와 위하여.
대중가수를 위하여!
<laughs>